너무 깨끗해졌어요. <gasps> 즉각적으로 환해졌어요. 이거 하고 나니까 기미랑 오, 주근깨도 연해졌네요. 역대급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관리실 15년 경력과 천연화장품 브랜드 동안레시피를 운영하고 있는 동아TV 팜코입니다. 요즘 햇빛이 점점 강해지고 있죠. 그래서인지 기미에 관한 피부 상담건이 아주 많아졌는데요. 저는 오랫동안 고객님들의 피부를 만져왔기 때문에 기미가 생기는 단계를 알거든요. 또한 기미가 어떻게 지워지는지 그 단계도 너무 잘 알고요. 대부분 기미 치료를 시작하면 지우개로 싹싹 지우듯이 색소가 짠 하고 없어지는 줄 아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기미가 생길 때도 단계별로 생기고요. 지울 때도 색소가 없어지는 단계가 있거든요. 이제 기미를 없애야지 준비 땅! 이렇게 맘먹고 나면 마음이 굉장히 급해지죠. 오늘 알려드리는 단계를 알고 나면 무리하지 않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기미 관리를 잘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작년 4월에 시작해서 한 9개월 정도 걸렸는데 우리 동아님들은 저보다 더 빨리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팜코의 기미지우개. 기미가 가장 많이 생기는 곳이 어딘지 아시죠? 우리 얼굴 중에서 근육이 단단하게 많이 뭉쳐있는 곳, 바로 광대 쪽이죠? 간혹 턱 근육 쪽이나 이마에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 광대 주위에 많이 생깁니다. 기미가 생기기 시작하는 첫 단계는 이 부분이 약간 붉어지기 시작해요. 간혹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은 이렇게 붉어지는 증상 없이 바로 갈색으로 가기도 하는데 보이지는 않지만 피부 속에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 정도는 다들 무시하시죠? 하지만 이게 기미의 첫 시발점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진해지죠. 이 정도가 되면 안면 홍조라고 얘기하는데 이때 피부에서 열을 빨리 빼면 기미 단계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여드름이 생기면 처음에는 빨갛다가 점점 검붉은색으로, 나중에는 여드름 흉터라고 하는 진한 갈색으로 변하듯이 이 부위도 갈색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죠. 붉은색과 약간의 갈색이 같이 있죠. 네 번째 단계는 갈색 색소가 다 덮어버리죠. 이때부터 기미라고 인지하고 치료를 시작하는 단계죠. 마지막 단계는 진한 갈색과 회색이 온통 덮어버리고 부위도 점점 넓어지고요. 악성 기미라고 부르죠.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까지는 1, 2년이 아닌 오랜 시간 동안 차곡차곡 누적되었기 때문에 치료 기간 또한 오래 걸린답니다. 자, 이제 기미가 지워지는 단계도 알아봐야겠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지우개로 쓱쓱 지우듯이 바로 지워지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기미 치료할 때 효과가 나타나는 첫 단계는 검은 색소가 살짝 연해져요. 아주 살짝. 그래서 효과가 나타나는 단계인지 본인은 절대 모르죠. 두 번째 단계는 기미 부위가 살짝 줄어들죠. 이때까지도 잘 몰라요. 도대체 치료가 되고 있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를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흑갈색이 갈색으로 점점 연해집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민원이 막 쏟아지기 시작하죠. 더 진해진 거 아니냐고요. 이때부터는 제일 바깥에 있는 진한 색소가 한꺼풀 벗겨졌기 때문에 안쪽에 진한 색의 핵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절반은 왔거든요. 네 번째, 포기하지 않고 계속 관리를 하면 부위가 점점 더 작아지면서 색깔도 많이 연해졌죠. 안쪽에 있는 진한 색의 핵도 점점 연해지고요. 크기도 작아지고요. 메이크업을 하면 티가 잘 안 나는 정도? 남들 눈에는 안 보이는데 나만 아는 정도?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갈색 색소는 거의 걷혔고요. 안에 있는 핵도 아주 연한 주근깨 정도로, 그리고 이 또한 점점 없어져서 깨끗해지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저희 관리실의 고객님들은 모두 이 과정을 거쳐서 기미가 깨끗이 없어졌고요. 진주팩을 열심히 하신 우리 동안님들도 개개인마다 시간적인 차이는 있지만 이 과정별로 그대로 나타나고 있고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열심히 하시면 저보다 훨씬 앞당길 수 있습니다. 기미랑 검버섯까지 없애주고 이번 4차 공구 때부터는 속기미까지 없애주는 다크스팟 화이트닝 진주팩, 그리고 미백 효과를 더 up시켜주는 글루타치온. 또 한 가지 더, 기미가 빨리 없어지려면 피부에 열을 빼줘야 되거든요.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주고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바로 이것, 백봉령가루입니다. 제가 이 세 가지 재료를 가지고 3주 정도 계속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처음에는 백봉령가루에 꿀이랑 요거트랑 들깨가루랑도 해보고요. 마지막으로 진주팩 완제품에도 해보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던 중에 정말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백봉령가루랑 진주팩 완제품이랑만 팩을 올리면 그 부위가 시원해지는 거예요. 쿨링 효과가 대단했습니다. 세안하고 난 뒤에도 제일 하얘졌고요. 제가 일주일 전에 테스트를 한 건데요. 진주팩이랑 글루타치온, 백봉령가루로 팩을 만들어서 기미 부위에 바르고 한쪽은 젖은 퍼프를 올려주고요. 다른 한쪽은 팩만 바르고요. 바르자마자 양쪽 다 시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30분 정도 지났는데요. 퍼프를 붙인 쪽은 쿨링감이 계속 있었고요. 팩만 바른 쪽은 약간 식었어요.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오, 퍼프를 붙인 쪽은 아직도 시원하고요. 안 붙인 쪽은 다 식고 건조도 다 됐고요.
기미는 이렇게 열을 빼주면서 관리를 하면 효과가 엄청 빨라지거든요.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많이 덥고 뜨거워지잖아요. 피부 또한 열이 계속 차거든요. 지금부터 열심히 해보세요. 기미도 없어지고요. 모공이 작아지면서 탄력도 생기고 더 이상 늙지 않고 노화 예방. 지금 당장 시작해야겠죠? 진주팩이랑 글루타치온은 동안레시피 홈페이지에 있고요. 백복령 가루는 네이버나 쿠팡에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자, 팩 만드는 방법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저는 진주팩을 일주일에 4번 정도 하는데요. 꼭 지키는 건 아니지만 주말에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얼굴 전체에 하고요. 주중에는 3번 정도 기미 부위에만 스팟으로 하고 있습니다. 진주팩을 평소에 바르는 양의 한 3분의 2 정도, 그 정도만 팩볼에 덜어볼게요. 오늘은 얼굴 전체 팩 양으로 맞춰볼게요. 스팟으로 할 때는 지금 양의 한 반절 정도만 쓰셔도 충분합니다. 다음은 백복령 가루인데요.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만. 제가 구입한 건 이렇게 티스푼이 안에 들어있어서요. 쓰기가 굉장히 편한데 티스푼으로 하나, 스팟으로 할 때는 반절 정도. 해보면 알아요. 왜 많이 넣지 말라고 하는지. 중간에 좀 뻑뻑해지거든요. 이 정도로도 효과 충분합니다. 넣고, 자, 이제 진주팩이랑 백복령의 미백 효과를 더 키워주고 농도도 맞출 겸 미백에 좋은 글루타치온으로 농도를 맞춰볼 거예요. 글루타치온 수용성 원액 스포이드로 꾹 짜서 이렇게 넣고 섞어보세요. 지금은 이 정도 농도가 맞는데요. 백복령 가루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더 뻑뻑해지거든요. 그래서 글루타치온을 조금 더 넣어볼 거예요. 흐르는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생크림 정도 농도, 그 정도까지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섞어주고 나서 바로 하지 마시고요. 한 10분 정도 있다가 하세요. 백복령 가루가 잘 녹는 재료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10분 정도 조금 더 우러날 수 있게 그동안에 세수도 하고 다른 팩 준비도 하면 되겠죠. 이렇게 발라주세요. 뭐 어려운 거 없죠? 벌써 시원해지고 있어요. 오, 여러분도 해보시면 알아요. 갱년기 이후로 홍조가 좀 심하신 분들 많죠? 피부에 열이 올랐다 내렸다 하신 분들 진짜 꼭 해보세요. 정말 강추입니다. 진주팩 자체에도 피부 온도를 내려주는 그런 성분들을 많이 넣었어요. 근데 이 백복령 가루를 넣으니까 그게 더 up되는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팩을 다 발랐고요. 저는 이렇게 하고 40분 후에 씻어요. 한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후에 씻으면 딱 맞습니다.
지금 굉장히 시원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조금 더 쿨링감을 조금 더 하기 위해서 팩시트를 위에 올려볼 건데요. 팩시트에 물을 살짝 묻히셔도 되고요. 저는 구리대 추출물이 있으니까 구리대 추출물을 여기다 조금만 묻혀요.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올려주면 쿨링감이 1시간 정도까지도 시원해지고요. 효과 진짜 좋아요. 피부는 어느 날 갑자기 뚝딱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 또 어느 날 갑자기 훅 나빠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이렇게 정성을 기울여주면 꼭 보답을 할 거예요. 자, 저는 40분 후에 세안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미를 깨끗하게 지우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 더 연구를 할 거고요. 팜코의 기미지우개는 지금도 ING 계속 더 연구하겠습니다.